에, 돈 버시는 분이 많으시고 있네. 점점 많아지고 계시네. 너에게 닥기님도 돈 버셨다 하네. <laughs> 내 제자도 돈 벌고 뭐 곳곳에서 수익을 내고 계시네. 제가 이제 유튜브 하면서 처음 느꼈던 점이 뭐가면, 이 주식은 언제 올라가나 <laughs> 이게 주 테마야. 그래가 열 배, 스무 배 간다. 나는 이 주식을 들고 평생을 간다. 이래 말씀하시는 분들밖에 없더라고. 물려 있으면서. 그런 거 아니죠. 주식은 계속 수익을 내야 됩니다. 그 수익을 못 내면 그 본인이 문제가 있는 거야. 기법에 문제가 있든 뭔가 좀 정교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. 실제로 지금 장에서 그 뭡니까, 너에게 닥기님 같은 경우는 제가 원유를 탁탁 찍어 줬잖아. 가격도 다 말해 줬잖아. 그럴 때 잘 하시면 결국 수익이 나는 거지. 그걸 따라오기라 하거든. 그래, 따라오기를 잘 하셔도 돈을 버시는 겁니다. 그래서 하여튼 축하드립니다. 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. 어, 잘 하시갖고 돈 벌면 제가 기분이 좋아요. 왜 그러고 있까네. 물론 제가 해서 돈 버는 것도 굉장한 성취감들을 느끼는데, 저는 여기 구독자분들이 돈을 버셨다 하면 성취감을 느끼거든. 모르시는 분이지만. 아, 제가 이거 집에 가서 한 번씩 자랑할 때도 있어요. 여봐라, 구독자들이 이래 이야기 하시지 않냐고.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돈을 버시면 제 기분이 되게 좋아집니다. 근데 되지도 않은 방법으로 이제 망가지는 상황들이 일어나거나 또는 통화를 하기 대단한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짜증이 나요. 그 제가 같이 하고 싶잖아요. <laughs> 왜 그렇게 하면 해도 안 되거든. <laughs> 근데 이렇게 그 구독자분들이 돈을 버셨다는 영상을 올려라, 그 댓글을 달아라는 게 아니고 제 입장이 그런 입장을 갖고 있는 거라. 그래서 자꾸 분할도 해락하고 하도 모르게 그런 말을 쓰는 거라요. 분할이라는 거는 주식에서 기본이거든. 그런 이야기 사실 하면 안 돼요. 근데 뭐 분할해락하고 자꾸 쓸데없는 소리를 많이 했었던 거고, 이제 조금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어제도 몸이 많이 안 좋았고 오늘 또 몸이 많이 안 좋았는데, 아까 태님이 막 여러 종목에서 뭐 삼십 퍼센트 뭐 십팔 퍼센트 이래 수익을 냈다 해 기분이 좋, 좋더라고. 이렇게 하면 성취감이 느껴지는 거라. 제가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다른 분들에게 돈을 벌도록 만드는 데서 저는 되게 성취감을 느끼거든요. 근데 안 되는 방법을 갖고 무슨 기법을 찾아내려고 그따구로 들면 황당합니다. <laughs> 실력도 없으면서. 그래, 그런 자세가 곤란한 겁니다. 주식은 그 뭐 이게 열 배 가고 스무 배 가고 그런 사기, 그런데 왠지 사기 느낌 안 납니까?
그런 종목을 찾아가 헤매고 다니는 게 아니고, 그리고 언젠가는 주식이 올라갈 거야 하고 왕창 물리가 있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 그 잘못된 방식입니다. 그래서 그 계속 돈을 벌어야 돼요. 턴이 작년 사월 이십팔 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돈 버는 걸 보여드리고 있잖아. 그래서 어느 수준 이상이 되면 계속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. 그 못하게 되면 그 본인들이 문제가 있어서 그런데, 주식은 계속 돈을 벌 수 있다 하는 걸 잊지 마시고, 그리고 아까 그런 식으로 구독자분 태연님 같이 십팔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그 이렇게 버시면 그게 돼, 되는 길이라고. 그러다가 이제 물리는 종목들을 또 잘 해결을 해야 되겠죠. 주식이라는 건 항상 그거의 무한반복이거든. 그래서 그 뭡니까 그 그리고 계속 돈을 돈을 처음에는 안 잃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. 초보분들은 뭐 겁을 상실하고 막 찔러보고 이래 해가 되는 게 아니고 안 잃는 연습을 하시다가 그 다음에 뭘 하셔야 되나 하면 조금씩 조금씩 버는 연습을 해야 돼요. 그걸 무한 반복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돈 버는 방법이 됩니다. 그래서 겸허하게 마음을 드시고 안 잃으려고 노력을 하시고, 아시겠어요? 안 잃으려고 했는데 올인을 할 수는 없죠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수익을 내보세요. 많이 욕심을 내지 말고. 그럼 내가 팔고 나가 오를 때도 있을 거라. 그러면 그것도 왜 그런지 생각을 또 이렇게 해봐야 되겠죠. 아시겠어요? 그래 하다 보면은 그 수익률이 좋아집니다. 그러다 보면 어느 시점이 되면 손해가 날락해도 손해가 안 나는 어떤 그 방식들이 형성이 되는 거라요. 제가 조금 매크로하게 이야기를 드리지만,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, 그러면은 금액을 조금씩 올려가면 돼요. 그러다 보면 어느 지점이 되면 벌리는 게 매일 많이 벌리고 한 달에 월급까지도 벌 수 있습니다. 그때가 되면은 돈을 잃기가 어려워요. 이거 잃기가 쉽습니까? <laughs> 근데 막 질러 보고 나갖고 이게 왜 안 올라가노 이렇게 하는 거는 바카라다. 노름의 경지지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간에 턴이 그 여러분들이 돈을 번다는 거가 저에게 일부 성취감들을 주고 있는 거래요. 이래 말하면 또 어떤 분들은 이어 들어오시가 뭐 자기는 돈 잃은 이야기면 연락해요. 내한테 이제 도와도 이런 거지. 그러면은 또 제가 좀 도와드리다가 지치죠. 왜 그렇게 안 되는 방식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변화들을 잘 해야 돼요. 어쨌든 간에 오늘 태님이 수익 좋아서 제가 기분 좋고, 또 너에게 닭기님도 그 원유에서 수익을 내셨다 하니까, 처음으로 내셨다 하니까 아주 기분 좋네. 축하드립니다. 너에게 닭기님도. <laughs> 제자니는 대성미생물에서 수익 냈다카이 좋네. 형은 지금 있잖아. 여기 다 동영상 다 못 올리겠어. <laughs> 수익 나는 게 무지 많거든. 그거 다 못 올리겠어. <laughs> 몇십 개를 올릴 순 없잖아. <laughs> 예, 기분이 좋아서 한번 올려봅니다. 턴이 왜 구독자분이 돈을 벌었는 걸로 기분이 좋아하는 역하면 일부 성취감을 느끼고 있다. <laughs> 참고합시오. 끝.